행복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자신만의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고 함께 다 같이 누릴 수 있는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함께 누릴 수 있는 행복도 결국은 자신이 행복해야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 에너지를 나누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중심으로 관계를 맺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 주변 환경에 따라 감정의 기복이 출렁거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은 다른 성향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좌충우돌하는 인생을 살아가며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가게 됩니다. 관계가 원만하면 편안하기에 행복하다고 느낍니다. 관계가 불편하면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누군가에게 불편함을 느끼는 것은 그들의 말과 행동이 익숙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의 개성이 있는데 모든 사람의 말과 행동을 이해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안정을 추구하고자 하는데 이는 익숙한 환경에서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익숙한 환경에 빠져들면 현상을 바라보는 눈도 한쪽에 치우쳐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편안함에 익숙해져 버리면 우물안 개구리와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달이 차면 기울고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지금 익숙하게 느껴지는 상황도 영원할 수 없습니다. 일상에서 좌충우돌한다는 것은 불편한 상황을 만드는 반면 변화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어지는 자연의 변화처럼 사람들도 세월 따라 몸과 마음이 변화하기 마련입니다. 이처럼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영원히 붙잡고 있겠다는 것 자체가 욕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봄이 좋다고 하는 사람은 다른 계절이 그저 그렇다거나 싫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렇다면 봄이란 계절 외에는 행복을 느끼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무언가를 좋아한다고 하면 싫어하는 것이 생겨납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이 없기에 좋은 것을 느끼는 시간이 지나면 결국 다시 무감각해지거나 불행하다고 느끼는 시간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계절에 대한 사람들의 기호가 다른 것처럼 색깔에 대해서도 옷 취향에 대해서도 좋아하는 동식물에 대해서도 모든 것이 사람마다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이 다릅니다. 좋고 싫음을 구분하는 것은 자기 스스로 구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세상에는 좋거나 나쁘게 생겨난 것은 없습니다. 심지어는 더럽다고 할 수 있는 동물의 배설물도 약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나쁘다고 생각하는 대상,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상황에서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는 것이 포용력을 넓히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길입니다. 포용력이 커지면 불행하다고 생각되는 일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행복, 불행의 이분법적인 사고에서 불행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이 줄어들면 삶에 대한 만족도는 올라가게 됩니다. 행복은 사람마다 느끼는 대상, 기준이 다르기에 정의하기도 힘들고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소소한 일상 속에 보이는 풍경을 바라보면서도 어떤 사람은 좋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싫다고 합니다. 서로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면 자신과 타인 모두를 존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관점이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면 상대방을 공감하게 되고 공감하게 되면 갈등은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생김새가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현재 속해 있는 환경과 다르다고 해서 거부하고 무시하는 것은 스스로 고통을 자초하는 일입니다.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은 차별한다는 것이고 다름을 인정한다는 것은 다양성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다양성을 인정하게 되면 사고를 더 넓힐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공자는 군자는 화합을 추구하되 같음을 강요하지 않고 소인은 같음을 강요하되 화합을 추구하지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군자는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도리에 맞으면 화합하려고 하지만 소인은 각자의 이익에 도움이 되거나 기호가 같은 경우에만 어울린다는 뜻입니다. 결국 소인들이 행복하지 않은 것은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만을 찾고 다른 것을 배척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소소한 일상 속을 들여다보면 자신과 다르고 같은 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 꾸민 모습이 같음과 다름을 느끼고 서로 나눈 대화 속에서 같음과 다름을 느끼기도 합니다. 다름은 다양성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때론 감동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자신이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을 불굴의 의지로 이루어낸 사람들을 통해 정말 저 사람은 다르구나 라고 생각하며 감동합니다. 지금까지 생각지도 못했던 다른 생각을 떠올렸을 때, 여행을 통해 이색적인 경험을 했을 때 환희하고 감동합니다. 어려운 과제를 풀거나 갈등을 극복했을 때 감동하는 것처럼 감동은 다름 속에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새로운 자극을 받으면 도파민이 분비되면서 행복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일상 속의 사소한 일에도 기뻐하고 감동하는 사람들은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다름을 인정함으로써 새로움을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긍정적인 요소로 받아들이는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나날이 변화하는 소소한 일상의 풍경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고 그 속에 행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